안녕하세요. 시각예술 작가 장하윤입니다. 설치와 평면을 대표로 하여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품은 건물의 외형보다는 창에 집중하여 창의 빛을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창을 시작점이자 귀결점이라 인식하며 평면 회화로 빛을 담은 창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작가의 삶과 인생의 삶에 대한 균형을 많이 생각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싶은 욕망이 있고 나의 이야기에서 출발점이 닿아 지금까지 작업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금의 작업은 설치 작업에서 모티브를 받아 전기 장치를 빼고 오롯이 회화적 강점을 이용하여 물감으로써 작품의 빛을 내고자 하면서 회화에 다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자주 오던 공간이 아니었고 익숙하지 않는 공간에 대해서 작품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지에 대해서 상상했던 공간의 차이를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어, 평면 캔버스와 스탠딩된 캔버스가 전시장에 배치하기로 결정이 됐고, 그에 따른 디피 방식에 대해서 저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평면된 캔버스는 공간 안에서 풍경을 비추는 창으로 비춰지길 바라고, 스탠딩된 캔버스는 전기 조명 장치와 페인팅이 더불어져 건물을 거닐 수 있는 풍경으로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제 작품의 대부분은 창이 그려진 건물이 줄지어 그려져 있고 그 캔버스가 여러 개가 다닥다닥 붙어 있는 형태로 건물의 외형보다는 어떤 창의 빛을 좀 더 중점적으로 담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종이 봉투 안에 창문의 모양으로 뚫어서 전기 조명 장치를 넣은 작업이었습니다. 창의 빛을 전기가 아닌 회화의 강점을 이용하여 물감의 성질과 붓의 감각으로 지금의 회화가 탄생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창은 하루의 시작점이자 귀결되는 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삶의 균형을 맞추며 조율하고 살아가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밤풍경에서 빛이 나는 창은 하루를 잘 살아왔다는 안도감을 느끼기도 했고, 또 누군가가 켜놓은 창문의 빛으로 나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는 것에 대한 위로를 받았던 경험에서 지금의 밤풍경이 담긴 회화 작업이 나왔습니다. 나에게 회화란 무대다. 어떤 감정과 감각을 모두 담아낼 수 있는 회화는 무대다.